성경 사도행전 이십이 장 같이 공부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은 이제 우리 바울의 그 회심 이야기인데요. 바울이 이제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유대인 동포들에게 하는 거죠. 뭐 이 내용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을 좀 간단히 살펴볼 겁니다. 전반적으로는 사실 회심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옛날에 이랬는데 우리가 이렇게 바뀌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을 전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우리 복음을 변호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예요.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울, 바울이 이제 자신의 과거의 삶부터 먼저 이야기를 하죠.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 나는 유대인이다. 그 다음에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의 엄한 교육을 받았다. 그리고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해서 열심히 있었다. 그것 때문에 심지어 내가 기독교를 너희보다 앞서서 핍박하는 사람들이었다. 핍박하는 사람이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이야기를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내 앞에 나타나셔서 나를 꼬꾸라트리셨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늘에서 큰 빛이 나서 나를 둘러 비침에 내가 땅에서 엎드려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이야기는 상당히 좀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우리가 복음을 배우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 이 회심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이나 저는 다 동등하게 사실 누군가가 성경을 전해줬고 그것을 통해서 회심을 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의 가르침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가 좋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이 사람에 가르쳐서 다 된다라고 말하는 기독교인은 없겠죠. 사람의 가르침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그 두 개가 함께 하면서 우리가 회심하게 된다라고 생각하기가 좋죠. 일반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어떤, 어떤 성경교사는 되게 잘 전해준다. 뭐 저 교회는 이러이러한 것들을 보여주면서 전해준다. 저 목사님은 정말로 이야기를 잘하셔서 사람들이 잘 들어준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거는 사람의 가르침을 쫓는 거고 육신을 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걸 바라실까요? 바라지 않으실까요? 당연히 바라시지 않죠. 원래 사람이 회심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거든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사람 중 한 명인 바울을 회심시키실 때 어떤 사람의 개입도 허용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낼 수 있는 결론은 하나인데, 사람의 가르침으로 사람이 회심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으로 회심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바울만 그렇고 우린 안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나요? 성경의 원리가? 성경의 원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어떤 한 일어난 원리들은 사실 우리 모두에게 동등하게 적용되는 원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가르침이라는 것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데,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데 있어서 진정한 의미는 없다라고 보는 거죠. 물론 저도 성경을 전하고 제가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서 어떤 형제 자매들이 거듭나게 되는 일이 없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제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저는 성경에 써 있는 거 읽어줬을 걸, 읽어줬을 뿐이고, 성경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한테 조금 풀어서 말을 해줬을 뿐이지, 실제로 그분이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께 마음을 가지게 되고 자신의 삶에 대해서 회개하게 되고 이런 모든 일들에 있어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께서 다 하셨다는 뜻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에 대한 바울의 확실한 증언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깊은 신뢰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혹은 그 밖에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하나님께서 사실 정말로 모든 것을 하시고 나는 작은 일에 쓰임받는 도구일 뿐이라는 것. 바울은 말했잖아요. 나는 씨 뿌리고 아볼로는 물을 주지만 자라나게 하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이런 거예요. 물 주는 행동도 할 수 있고 씨 뿌리는 행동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생명이 태어나고 자라는 것은 인간의 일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그런 거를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땅에다가 씨앗을 심고 좋은 흙에다가 묻고 물을 주면 당연히 싹을 틔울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건 줄 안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그걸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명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 뿐이시니까. 우리는 우리가 이렇게 말씀 잘 전해주면 저분이 깨달을 수도 있어. 그런 거를 뭐 당연히 있는 일로서, 뭐 안 되는 사람 안 되지만 되는 사람은 돼. 뭐 당연한 일로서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거죠. 당연한 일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이 개입해야지만 그게 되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확실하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 말과 내 가르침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진짜로 믿으셔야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내 위치, 내가 교회 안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는 절대적인 초석이 돼요. 이 하나님의 절대주권적 개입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가 하는 봉사는 상당히 많이 육신이 개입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하-, 열심히 하는 것 때문에 무언가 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으니까요. 육신이 같이 개입을 하는 거예요. 이 육신이 개입하지 않으려면 아무것도 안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분명히 봉사는 해야 돼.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절대적인 인정이 필요한 거예요. 제가 이십이 장에서 꼭 알려드리고 싶었던 것은 사실 이 주제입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주제죠. 뭐 아무튼 그래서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빛을 받고 그것 때문에 자신의 삶에 대한 진정한 자각을 해요. 자신이 율법에 열심이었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굉장히 가깝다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유대인이고 율법에 열심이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스스로가 얼마나 하나님과 가깝다고 생각했겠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하나님의 원수였잖아요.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원수였다는 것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내가 무슨 말을 해서 어떤 죄인에게 당신이 하나님의 원수라는 것을 제가 증명할 수 있겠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것은 당신은 하나님의 원수입니다 라고 말해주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빛을 보게 되고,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심각한 위치에 있구나, 이거를 정말 깨닫게 하는 거는 내 말과 내 설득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저는 설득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어떻게든 그 사람 마음을 돌려보려고 말에다가 뭔가 첨가물을 덧붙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연단이 돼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제 강론 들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좀 재미없죠. 뭐 말도 그렇게 막 뭐라고 해야 되죠? 막 이렇게 조리 있게 막, 막 이렇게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냥, 그냥 할, 할 얘기 하는 거예요, 저는. 무슨 제가 뭐 그럴싸한 말, 뭐 아름다운 단어를 사용해서 감동을 준다고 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감동 이런 거에 관심 없어요. 메시지가 중요한 거예요, 메시지. 당신 원수라고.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든 안 하든. 왜 원수인지까지 제가 좀 더 증거를 대줄 수는 있지만 뭐 그 이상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다는 거죠. 이거 자신에 대한 진정한 자각, 이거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어야 돼요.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뭐 교제 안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일이나 뭐 서로 교제하면서 서로의 유익함을 나누는 일, 이런 모든 일에 있어서 어떤 육신적 개입과 자아 없이 더 사랑과 선으로 충만한 그런 교제를 누리는 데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이 주권적으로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에 대한 진정한 자각과 그거를 통해서 회개하게끔 해주실 수 있다. 그것을 우리가 여기서 꼭 믿어야 되는 거죠. 바울은 여기서 자신이 말을 하고 있는 유대인 동포들, 다 율법에 열심히 있었던 유대인 동포들에게 나도 너희처럼 살았는데 내가 하나님의 원수로 드러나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자신의 삶을 통해서 우리들이 다 지금 하나님 앞에 심판 아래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하나님의 모든 주권적 역사가 끝난 이후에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보내시는 거예요. 아나니아를 보내시죠. 그래서 아나니아한테 마무리를 짓게끔 해주세요. 그래서 아나니아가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너를, 너를 택하셔서 너에게 자기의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셨고 저 의인 예수님을 보게 하셨다. 아나니아는 여기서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다 하셨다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너에게 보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에게서 나온 음성을 듣게 하셨다. 그러면 너가 할 일은 무엇이냐? 이제 왜 주저할 것이 있냐? 세례 받고 죄를 씻어라 라고 말하는 거죠. 이 세례 받고 죄를 씻으라는 거는 사도행전 이 장의 방식이죠.
사도행전 이 장에서 베드로가 했던 방식이에요. 이거 누구한테 전할 때 쓰는 방법이에요? 유대인들에게. 이미 율법 아래 열심히 있었고 율법 아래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옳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너희가 예수를 못 박은 것을 보니 너희들은 죄인이 맞다. 세례라는 거는 우리가 유대인이가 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의 원수고, 세례, 이 사람들에게 세례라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돌이킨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우리한테는 그렇지 않죠. 이제 사도행전 십삼 장쯤 보면은 세례의 의미가 상당히 바뀌기 때문에 거듭나고 나서 내 삶이 이제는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라는 측면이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도 과거로의 삶에서 돌이킨다는 측면은 똑같이 있죠. 시점만 다른 거죠. 시점만. 유대인들은 회개를, 세례를 함으로써 자신들이 회개했음을 분명히 증명하고 믿어지게 된 거고, 우리는 믿, 믿은 후에 세례를 받는 거죠. 뭐 그게 약간 다르긴 하지만 근본적으로 그것은 그게 앞이냐 뒤냐가 중요하지 않은 이유는 결국 이 삶에 대한 진정한 자각과 회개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방인들은 그 자신의 죄인임에 대한 하나님의 자각을 듣고 믿고 그 다음에 세례를 받은 거고, 바울이나 유대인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죄인인 것을 자각하게 되고 세례를 받고 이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죄사함을 받았다고 믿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겠죠. 아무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나니아는 회개가 된 사람에게 있어서 뭐 우리에게는 앞에 있는 일, 조금 뒤에 있는 일, 그 약간 덧붙여 주는 거죠. 약간, 아주 약간 덧붙여 준 일밖에 없습니다. 별로 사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인 거죠. 이 일들의 특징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은 결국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특별한 사람을 쓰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까이 있는 사람을 쓰실 거예요. 혹은 가까이로 보내실 거예요. 그 사람을. 내, 사, 내 삶의 어떤 영향력, 영향권 안에서 내가 아는 지인 중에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실 거예요. 그쪽으로. 혹은 조금 멀리 있으면 내가 어찌어찌 그쪽으로 가게 되는 상황도 생길 수도 있어요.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안배 가운데서 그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 모든 일 하나님 다 하신 거예요. 나는 그 그 거대한 하나님 역사 속에서 몇 마디 말을 더해주는 것 뿐이죠. 그런데 그 몇 마디 말에 그렇게 우리가 집착하고 막 저 사람은 저렇게 전하니까 잘 가르쳐, 그러니까 저 사람한테 배워보자, 뭐 이럴 필요가 사실은 없죠. 그냥 전하시면 됩니다. 저는 항상 이런 얘기 하지 않나요? 그 제가 우리 형제님들한테도 말씀드리잖아요. 직접 전하시라고. 제가 전할 필요 없다. 예, 직접 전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이제 좀 성경을 정비를 해야 될 즈음에 제가 조금 덧붙여 드릴 수는 있지만 결국은 중요한 이야기는 다 직접 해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자세가 필요해요. 그렇다고 또 내가 말해야지 하면서 내가 막 그 사람을 설득해 보겠다고 오만, 오만, 일만 마디 말을 할 필요는 없는 거죠. 많은 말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항상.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울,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돌이키게 만드시고 자신의 도구로 쓰게 하시고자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예루살렘에서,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 삼 차 전도여행 막바지가 아니라 처음 회심했을 때 이제 바울이 예루살렘에 왔을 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때 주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나가라라고 바울한테 말을 하시고 계세요. 저희는 네가 하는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루살렘에서 나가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바울도 주님, 저는 예루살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습니다 라고 말을 하죠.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떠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으로 보내, 이방인들에게 보낸 것이다. 이렇게 바울 자신이 해야 될 일도 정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바울 자신이 한 수고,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쓰였는데 이거 누가 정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실 것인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 선을, 그 믿음의 분량을 넘으면 안 돼요. 우리는 자신의 자리가 있고 자신의 역할이 있기 마련이에요. 우리는 그런 것들을 배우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 시... 그래서 자신의 분량밖에 일을 굳이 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일들을 우리가 이해하게 돼요. 어디서 이해하게 될까요? 교회 안에서 자신의 역할과 위치를 배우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는 자신의 역할, 자신이 왜 회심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왜 회심하고 나서 아시아와 마케도니아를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시키신 것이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통해 자신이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바울은 여기서 자신이 한, 자신의 삶이 전부 하나님의 지도 안에 있었다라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래요, 우리도. 우리도 회개부터 우리의 삶까지 전부 다 하나님의 손아귀 안에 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진심으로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 걸 인정하기, 인정할 수 있게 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연단하시고 우리의 자리를 정해주시고 자리를 넘어가는 사람들에게 너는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알려주시기 마련일 거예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차곡차곡 배워갑니다. 바울이 할 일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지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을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이 당시에는 사실 예루살렘에서 일하는 것이 더 큰 일처럼 보일 수 있었겠죠. 왜냐하면 기둥 같은 열두 사도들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그런 일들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의 회심부터 사역까지 전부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었고 그 주권을 바울은 겸손히 기도하면서 찾아가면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들을 찾아 실현했을 뿐이죠. 자신의 힘과 자력을 통해서 무언가를 이루어내려고 한 사람의 삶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이런 자세가 굉장히 필요해요. 내 말과 지혜로 사람을 어떻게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어야 되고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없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진짜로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일이 전복되어 왔잖아요. 기독교 역사에서. 저는 그 전복되어 온 역사의 가장 큰 이유가 자아라고 생각을 해요. 혹은 육신이라고 할까요? 교회 안에서 우리가 봉사를 해야 되잖아요.
사랑의 수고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사랑의 수고. 근데 이 봉사가 사랑의 수고가 되고 사랑의 봉사가 돼야 되는데 자아와 육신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랑을 밀어내는 거죠. 이런 일들이 저는 교회 역사를 허물어뜨려 오는 가장 큰 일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교회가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무슨 지혜로운 말을 해서 스스로 막 감탄하고 뭐 내 말을 통해서 우리 형제들이 엄청나게 영향을 받겠지? 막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우리가. 다른 모든 문제도 마찬가지인 거죠. 오히려 연약한 형제들, 부족한 형제들이 기쁨을 누리기를 바라면서 그들의 말을 오히려 듣고 그분들이 하나님과 배워가고 있는 이야기들을 같이 즐거워하고 그런 일들이 저한테는 더 유익한 거죠. 제가 무슨 말을 해서 뭐 그런 거보다. 성경을 알려드리고 성경을 공부하는 일은 안 해서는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지, 제가 막 만날 때마다 막 선생짓 하진 않잖아요. 제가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이야기는 듣는 게 재밌습니다. 말하는 것보다. 뭐 아무튼 왜 그럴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하신다는 거를 믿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럴 수가 있다는 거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이야기를 이제 다 듣다가 이제 유대인들이 열받아가지고 저 사람은 살려둘 놈이 아니다 이렇게 막 말을 하고, 이렇게 막 소요가 일어나니까 천부장이 저 사람을 채찍질해서 신문을 해봐라 라고 했다가 바울 사도가 너희가 로마 시민을 그렇게 채찍질하면서 신문할 수 있냐라고 말하니까 어 바울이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 가진 자다, 잘못 건들면 안 된다 이런 걸 알게 되고, 그래서 직접 신문을 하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재판을 받아야 되고 그것 때문에 이제 로마로 가게 되는 이런 이야기들이 아마 이어지게 될 겁니다. 예, 사도행전 이십이 장. 저는 여기서 바울의 회심과 사역, 이 모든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 있었고 우리 모두가 사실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여러분이나 저나 다 누군가에게 성경을 배웠지만 사실 그건 아나니아 같은 사람인 거예요. 아주 작은 일을 한 거예요. 모든, 하나, 모든 것을 하나님 다 했어요. 그런 생각들이 정말 우리를 사로잡아야지만 우리가 자아라는 것을 밀어낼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특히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문제에 있어서도 자아를 밀어낼 수가 있게 되겠죠. 사도행전 이십이 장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